오랜만에 좋은 작품 감사합니다. 표현하고 싶으신 바는 좋은 선생을 만났던 사람이 좋은 선생이 되는 이야기, 자신의 꿈이었던 선생이 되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헌터였던 잘 나간 능력이 돋보이는 에피소드들이 등장하겠죠. 우선은 결정하셔야 할 것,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제가 굉장히 간추렸어요. 그 좋은 선생을 만났던 사람이 좋은 선생이 되는 이야기를 보여주고 싶은 것인지, 아니면 과거에 잘 나가던 헌터가 본인의 능력이 돋보이는 것들을 보여주고 싶은 건지, 두 가지 모두인지 뭐 이런 게 좀 다르겠죠. 이 프롤로그에서 충분히 좋은 사람을 만났던 불량 학생이 좋은 선생이 되는 이야기에 대한 떡밥은 뿌려졌습니다. 제가 수강생들한테 이런 프롤로그 받았으면 합격 줍니다. 망생님 제목은 공개할게요. 여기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제목이 변두리 학원장님입니다. 네. 프롤로그는 훌륭했습니다. 떡밥은 다 뿌렸어요. 프롤로그의 역할이 꼭 재미일 필요는 없거든요. 소개에 충실해도 됩니다. 지금 이 프롤로그는 소개에 충실했습니다. 장르부터 앞으로 벌어질 이야기의 상상도 충분했고, 나아가서 본인의 문체와 문장력, 뭐 필력까지 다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프롤로그에서의 역할은 충분했으니까 뭐 프롤로그를 딱히 뭐 수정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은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을 거고, 본인이 항상 음, 글을 쓰는 이런 뭐랄까 쿠세는 아닌데 뭐 그런 것들이 있을 테니까. 아, 나쁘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저는 좋게 봤어요. 프롤로그 합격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좋게 봤습니다. 저한테 합격받기 어렵습니다. 칠 질 팔 질 친 작가들도 저는 빠꾸 놓습니다. 못 썼다고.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제 일 화에서 시작됩니다. 학생이 어떤 헌터였는지에 대한 설명이 너무 많다. 모든 설명을 완료하고 이야기로 넘어가려고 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방식보다는 덩그러니 어떤 학원이나 학교에서 시작을 해도 됩니다. 뭐 헌터 학원이나 헌터, 학-, 헌터 학교겠어? 헌터 학원이나 헌터 학교가 일 화부터 나오겠죠. 주인공에 대한 설명을 그 사전에 너무 하고 싶다. 그러면 간단하게 기사 몇 줄, S급 헌터, 알고 보니 사기? 사기 헌터 잠적하다. 뭐 이런 짧은 기사 몇 줄만 뿌려주면 됩니다. 떡밥만. 그리고 자세한 사연은 나중에 풀어가는 겁니다. 처음부터 그 딥한 사연 풀어줄 필요 없습니다.
독자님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해서 이렇게 기사들 몇 줄 뿌려주기만 해도 주인공이 얘구나 하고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뭐 비가 온다거나 눈이 온다거나 이 주인공이 항상 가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가 어디? 나중에 나올 겁니다. 하지만 독자들은 어? 설마? 하고 상상할 수 있는 곳. 선생님의 묘비, 묘비 앞. 이 선생님의 묘비 앞이라는 이 굉장히 좋은 장면을 언젠가 한번 뽕을 줄 수 있습니다. 내가 문제아 학생을 계도하고 그 이후에 저 묘비 앞에 가서 쌤, 이 정도면 저도 괜찮아요? 뭐 이런 질문하면서 좋은 장면 생성되죠. 그리고 이 정도면 저도 괜찮아요 하는 이 장면이 이 글에, 이 글, 이 작품의 핵심입니다. 맞을까요, 망생님? 과거의 어떤 서사 그런 것들은 문제 학생들 계도하면서 나오면 됩니다. 계도하면서 본신의 능력이 차츰차츰 나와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드린 겁니다. 결정하셔야 할 것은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 제가 생각한 이 작품의 핵심은 여기 이 부분인데 이 부분 위주라면은 설명 빼시고 그냥 진행시키십시오. 그냥 학원에서 시작하시고 이왕이면 주인공이 학원을 차린 곳이 고등학교 근처거나 고향이거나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셨다 그러면 제목 역시 웹소설스럽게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촌동네 아카데미 에스에스급 학원장 되었다, 뭐 이런 조금 더 어그로를 끌 수 있는 그런 것들. 일단 일 화의 문제점은 뭐 설명이겠죠? 설명이 없어지면 이 정도만 넣어주시고 그냥 쑥 지나가면서 그 디테일한 설정들이나 설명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풀어가시면 더 재미있는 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쓰셨습니다. 그 뭐 하루 이틀에 쓰신 글이 아닌 것 같아요. 많이 갈았을 겁니다. 그래서 더 예뻤을지도. 그 정성이 헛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 화가 좀 재미없었는데 내가 기대하는 재미는 있으니까 이 화, 삼 화도 봤을 것 같습니다. 기대되는 글이었습니다. 파이팅!